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알파네트워크 자체 거래소에 드디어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 직후, 자, 구월, 시월 십팔일 상장 딱 첫날입니다. 이 직후 서버가 폭주돼가지고 지금 유저수도 엄청 급증했습니다. 미리미리 해놓자 앞으로는 제가 이 얘기를 했는데, 앞으로 여러분들 무료 채굴 코인 제가 어 물론 초기 있는 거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여태까지 그래도 제가 일 년 반 동안 해오면서 느낀 건데 어 나름 저 좀 잘 걸러요. 죄송합니다. 어, 이거 뭔, 뭔 개소리야 이거, 그죠? 뭔 개소리야? 자, 아무튼 좀 잘 걸렀다라는 생각이 들고, 뭘 잘 걸렀냐면은 어, 무료 채굴 코인 이거 아닌 것 같은 거는 아 과감하게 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하고, 어, 잘한 것 같은 거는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하고, 이런 식으로 좀 나름 잘 걸르는 안목이 있었다라고 저는 이렇게 자체적으로 혼자 평가를 합니다. 어, 무슨 자급, 어, 뭐 자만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아무튼 그렇게 판단을 하는데 알파가 지금 거래소에 상장을 했고, 이 거래소는 자체 거래소입니다. 자, 일단 그래서 업데이트부터 해야 되는데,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다가 알파 네트워크 검색을 하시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시면 되겠고요. 업데이트를 하신 다음에 뭐 새로운 기능들을 보면은 어, 버그를 고쳤다, 그 다음에 뭐 기능을 향상시키고 뭐 이런 것들이죠. 자, 이런 거에 위에 보시면 요게 알파 Exchange is here에서 거래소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알파 자체적인 거래소를 의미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음, 사실 조금 궁금하기도 했는데, 뭐 어쨌든 이 궁금하다, 뭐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어, 괜찮다라는 이런 의미로 좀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뭐 효과는 있지만 유저수가 너무 급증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일단 업데이트를 시켰고요. 업데이트를 시킨 이후에는 요렇게 메인 화면이 바뀌어 있어요. 제가 이건 빨간 네모를 쳐놨는데, 어, 여기 빨간 네모 쳐놓은 거 이거 알파 Exchange에서 알파 넥스, 알파 익스, 알파 네트워크 ecosystem이다 라고 돼 있죠. Read more과 Go to Exchange라고 나와 있는데요. 하나씩 여러분들 천천히 살펴볼게요. Read more를 눌렀을 때 이런 내용이 나올 겁니다. 알파 네트워크의 생태계의 다음 단계라고 해서 알파 거래소는 알파코인의 구매자, 판매자를 한자리에 모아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안전하고 안전하게 사고 팔고 싶으면 저희가 도와드리겠다라고 나와 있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장외거래를 이용하는데 사실 장외거래 이용하다 보면 좀 찜찜하니까 아마 이런 얘기들을 지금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도와준다 해서 중간에 뭔가 이렇게 그 매수, 매도 이런 걸 통해서 자체 거래소의 기능을 하겠다라는 거고요.
손쉬운 거래에서 판매자로서는 알파코인을 구매할 때마다 즉시 지불해라. 유에스디티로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수익을 인출하고 통합, 안전, 보안에서 알파네트워크 경험이 훨씬 더 좋아졌고 수수료 없이 코인을 잃을 염려 없이 사고 팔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내용으로 봤을 때 우리가 코인을 매도, 매도를 올렸을 때 어때요? 자, 이 매도를 올렸을 때 수수료 부분이 없다라는 게 엄청난 장점입니다. 기존에 있던 자체 거래소는 무조건 수수료라는 게 기본적으로 붙기 마련인데 요거는 요런 시스템을 마련했다라는 게 굉장한 이런 메리트가 있다라고 좀 평가를 할 수 있겠고요. 뭐 그 이후의 평가 한번 좀 더 추가적으로 살펴보자면 바로 요런 내용입니다. 구매자로서에서 알파코인을 안전하게 구매하고 공정한 가격을 지불해라. 그러면 알파네트워크 생태계에서 자금을 조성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음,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 좀 특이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부분과 Community Forward Initiative에서 이렇게 공정한 가격을 지불해라 라고 나오고, 지금 보면은 뭐 오억 개의 코인풀을 소진해라 되어 있는데 현재 남은 코인풀 몇 개일까요? 자, 현재 남은 코인의 개수는 바로 일억 이천팔백이십팔만 육천사백사십육 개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은 동전이 이렇게 되는데 일정하게 줄어간다고 scam이라고 얘기하고, 어, 이거는 확실히 문제가 있다라는 이런 다양한 얘기들이 많이 오가고 있는데 뭐 그 속에서도 열심히 채굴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열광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 부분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지역사회에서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 지금 유저 수를 보면은 팔십만 인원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록 기원 팔십만이라고 돼 있고 굉장히 많은, 전에는 오십만이었는데 팔십만으로 늘어났다라는 걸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좀 알파가 이제 좀 흐름을 잡는가 뭐 이런 좀 느낌도 들었고요. 뭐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 나름 지금 흐름이, 어, 괜찮은 상태로 가고 있다 라는 게 좀 느껴져요. 여기까지만 봤을 땐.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알파네트워크 바로 이 거래소인데요. 이 자체 거래소에서는 지금 영 점 영일 달러에 시작을 했어요. 영 점 영일 달러에 시작했던 게 시간 단위로 봤을 때 물론 이 시간 단위가 지금은 안 나와요. 어, 서버가 지금 터졌어요. 서버 터짐 유유. 아무래도 알파코인은 지금 실시간으로 채굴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엔 별도로 케이와이씨 인증이나 이런 거 없이 바로 여러분들이 채굴한 코인을 출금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 그냥 피투피 개인 거래도 가능한데 피투피 거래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오천 개씩 거래가 가능하다. 그리고 알파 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있는 거는 어, 유에스디티 뭐 이런 걸로 거래가 가능한데 여기서 보시면 buy하고 셀이 있는데 셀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알파코인을 그냥 팔 수가 있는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오, 야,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영 점 영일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영 점 영칠까지 떨어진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 영 점 영영칠이에요. 아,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영영칠 하면은 이건 뭐 십분의 일 토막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좀 많이 하락을 했네요. 한 세 틱 정도가 하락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네. 세 틱이 아니죠. 어, 틱으로 보면은 영 점 영영영오 단위로 이렇게 떨어졌다라고 돼 있는데 여섯 틱이 하락하고 그 다음에 지금은 영 점 영영칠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즉 우리가 매일 채굴을 하고 있는데 하나당 영 점 영영영칠은 곱하기 천사백을 했을 때 구 점 팔 원, 한 십 원 가까이 되네요. 천사백 원이 좀 넘, 넘으니까 한 십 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지금 알파코인 하나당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데 이게 문제점이 하나 있다면은 서버가 터졌다는 거예요. 서버가 <laughs> 뭔가, 아, 이거 참 신기해요. 그쵸? 서버 터졌어요. 공지가 뜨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다는데 지금 보면은 야, 우리의 서버가 터졌다, 이건 문제가 있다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양한 얘기들이 오가고 있는 걸 우리가 사이트에서, 음, 사이트가 아니라 공식 텔방에서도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와, 이거 어떡하냐, 작살났다, 이런 부분 좀 느낄 수 있겠고, 뭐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뭔가 알파코인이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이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Sign in now를 눌렀을 때 sign in key가 있습니다. 요거 붙여넣기를 해주면 되는데 이 sign in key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자세하게 내용은 나와 있는데 어, 벌레 때문에 깜짝 놀랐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여기 프로필이 있어요. 우측, 이렇게 우측이 아니라 아래 메뉴 중에 사람 모양이 있죠. 얘를 누르면 여기 프로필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자, 여기서 뭘 선택해야 된다? 어, 여기서 보시면 위에 키 관리자라고 있습니다. 알파로 로그인 키 관리자가 있는데 얘를 선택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로그인용 키 관리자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응용 프로그램 내에서 알파네트워크 계정으로 인증하기 위한 키를 관리할 수 있다 해서 편의에 따라 키를 생성, 사용 또는 취소할 수 있다 라는 이런 내용이 있어요. 오, 그렇구나. 그쵸? 그래서 뭔가 시도를 하고 있는 이 모습 아주 좋은데, 자, 문제는 뭐냐면, 음, 문제는 이게 뭐 로그인이 안 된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게 조금 어, 안타까워요. 왜 로그인이 안 되는지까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키 생성을 했을 때 키가 나오는 게 있을 거예요. 음, 이거를 복사해 가지고 아까 전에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이 sign in key에다가 붙여넣기 해서 sign in을 해주시면 돼요. 어, 제가 이걸 미리 설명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어차피 제가 지금 거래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라기보다는 일단은 지금 서버가 터진 상태인데 언제 다시 풀릴지 모르기 때문에 풀리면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한번 거래를 해보셔라, 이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서버가 터지기 전에 이미 거래를 하신 분들은 정말 대박이 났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영 점 영일 달러일 때도 상당히 높은 가격으로 취급이 됐다라는 거죠. 영 점 영일일 때는 얼마예요? 하나당 백사십 원 정도가 되는 거죠.
아, 십사 원이네요. 죄송합니다. 십사 원. 십사 원이라도 나름 또 큰 금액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볼 때 정말 대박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는데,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 나름이겠지만 일단 현재 상태로 볼 때는 굉장히 또 상황이 어려, 어렵거나 열악해 보이진 않는다라는 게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알파 네트워크가 어떤 식으로 향후의 방향성을 가지고 갈진 모르겠지만 일단 이 상장을 했어요. 자체 거래소 상장을 했는데, 그러면 진짜 실제로 우리가 어, 씨이엑스 진짜 실제 거래소에 상장하는 건 언제쯤일까? 이러한 부분도 조금 question mark가 달리긴 하겠지만 좀 향후에 좀 더 알파코인이 좋은 소식이 있으면 어, 이렇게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일단 알파코인 뭐 하고 계신 분들은 어, 좀 피드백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끼리 서로 우리가 피드백하고 공유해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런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분명히 쿠키 영상이 있다고 밝혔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나 낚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편집해서 올릴 때만 하더라도 분명하게 어, 알파코인은 절대 서버 폭, 폭주로 인해 가지고 접속이 안 됐었어요. 어, 그러나 와, 진짜 칠 점 팔 기라고 해야 되죠? 한 시간 동안 계속해서 접속을 진짜 엄청나게 시도하다 보니까 어, 접속이 좀 완화가 돼가지고 풀려서 좀 들어가 봤습니다. 일단 들어가면은 요런 식으로 뜨게 돼요. 뭐 안녕하십니까 해가지고 실제 알파 앱하고 연결이 되는데, 이 얘는 지금, 음, 얘는 지금 웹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전에 여러분들 들어가는 절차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알파코인 앱에서 여러분들이 그 리드몰 말고 exchange를 봤을 때 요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뭐 안녕하십니까 해서 월렛을 연결해서 자금을 추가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먼저 자금을 추가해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건 실제로 제가 올렸던 그 내용들이고요. 음, 알파 뭐 거래소에다가 이렇게 올렸다 이런 내용들이고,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뭐 철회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금을 추가하세요라고 되어 있죠. 이 자금을 추가하세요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금을 추가하게 되면은 요렇게 월렛 커넥트라고 뜨는데, 우리가 이거 한 번쯤은 해보셔서 잘 아실 것 같아요. 일단 모바일 모바일 큐알 큐알코드 뜨는데, 이거는 한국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변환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된 거고, 연결 버튼 그냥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아래와 같이 이렇게 영상이 뜰 건데, 자, 보시면 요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지갑들이 요렇게 있는데, 이 지갑 중에 어떤 걸 쓸 거냐라는 건데, 일반적으로는 메타마스크를 쓰는 게 좀 더 나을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호환하기에는 메타마스크가 좀 더 안정적이고, 좀 찝찝하다 싶으면 새로운 지갑을 하나 만드시는 것도 권장드리고 싶지만, 일단 저는 굳이 뭐 상관없을 것 같아서 어, 메타마스크로 일단 연결을 했고요. 연결 알아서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하시겠습니까? 뜨면 연결 버튼 누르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연결을 하시고 난 뒤에는 이런 식으로 뭐 구입하다 판매하다 이런 걸 볼 수 있고, 실제로 알파 연동이 이렇게 아, 그 원래 연결, 연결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로 좀 더 내리시면은 구입하기가 있고 팔다가 있는데, 알파 하나를 얼마에 팔겠냐라고 하는데 그새 어, 가격이 조금 내려간 것 같죠. 아까 영 점 영영칠이었는데 지금은 영 점 영영육사사공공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개당이에요. 한 개당. 그래도 한 개당이라 해도 생각보다는 가격이 좀 나가는 것 같아. 그런데 뭐 이거 일단 요렇게 지금 판다라는 거, 그리고 가격이 점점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때 판매하려는 사람이 구매하려고 하는 사람보다 더 많다라는 걸 좀 느낄 수 있어요. 그쵸? 구매보단 판매 쪽에 사람들이 더 몰려있다. 그래서 뭐 판매, 뭐 구입 이런 거 올리면 되고요. 그래서 알아서 올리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판매 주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구입하다 판매하다 되어 있는데 알파 판매 더 알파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애매한 거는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알파 코인을 내가 얼마나 팔 거냐 수량을 입력하는 겁니다. 판매할 때 수량 입력 후에 팔다 버튼만 누르시면은 주문은 완료가 돼요. 근데 다만, 어, 주문을 완료, 주문이 완료되고 실제로 예상 수익이 이렇게 나오는데, 주문이 완료돼서 수익 나는 것까지는 좋은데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하게 지갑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달러 나중에 여러분들이 연결한 지갑에다가 철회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철회하다 버튼 눌렀을 때 뭐 수수료가 일 점 몇 달러 나와요. 어, 몇 달러 이렇게 나오는데 그만큼을 내면 아마 여기 우리가 알파코인으로 변환을 했잖아요. 거기서 이제 변환한 거를 출금을 할 수 있게끔 개념이 되어 있겠죠. 출금을 하면은 실제로 여러분들 메타마스크로 아까 연결을 했으니까 그 지갑으로 유에스디티였나요? 어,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오, 야, 이거 괜찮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네 라는 걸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주문을 하면 이런 식으로 주문을 했다라는 게 이렇게 뜨고 로그인 한 거하고 한번 참고를 해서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 판매 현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총 판매 얼만큼 했다라는 거, 어, 판매를 얼만큼 주문을 올렸는데 판매된 게 얼만큼이다. 그리고 판매량은 여기 영 퍼센트부터 뭐 백 퍼센트까지 차면은 다 판매가 되는 뭐 이런 개념인 것 같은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까지 한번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정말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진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